무슨 일이야? 너가 전화를 다 하고. 너 집 나왔다며? 성우시험 떨어지더니 막 나가기로 했냐? 잘 곳은 있고? 안 그래도 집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다. 왜 그러는데? 막 길거리에 나 앉은 건 아니지? 어디서 지내길래 그래? 아빠 카페에서. 에? 너희 아버지 카페? 진짜? 웬일로 거기 갈 생각을 다 했대? 아씨, 몰라. 만나서 얘기해. 끊어. 어휴, 성질은. 며칠 전 엄마와 다투고 집을 나왔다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저씨랑 헤어진 거 왜 말 안 했어? 또 나만 모르고 나만 바보 됐잖아. 너 성우 준비했잖아. 그래서 엄마도 참고. 그래? 어차피 떨어진 거 이제 안 참아도 되겠네. 나갈 거야. 엄마 혼자 살아. 나 이제 엄마 싫어. 다시 아빠 자리가 없어지는 건 싫다. 혼자 있는 엄마를 보는 것도 힘들다. 내 꿈도 내 생활도 절망적이다. 그래도 난 포기하고 싶지 않아. 아, 그래서 아빠 카페 가셨군. 계속 거기서 살 거야? 그럴 생각 없어. 방 구하면 바로 나가려고. 에이, 그냥 살지. 연습도 할 수 있고. 하긴 어색하긴 하겠다. 아빠만 문제게. 어젯밤에는 진짜. 아, 이야, 어. 아, 배고프네. 뭐 좀 먹을까? 밤중이라 조금 무섭지만. 아, 발성 연습만 하면 이런다니까. 어? 웬 불빛? 어? 뭐야, 뭐야, 뭐야! 저 남자 이 시간까지 뭐야 진짜! 나처럼 집이 없는 거야? 혹시 확진자? 거리두기 모르냐고, 거리두기! 이런 거 있지? 놀라 자빠지는 줄 알았어. 결국 배만 안 고팠으면 됐잖아. 우씨, 너가 뭘 알아? 됐어. 시험 붙으면 넌 국물도 없어. 하경성우님 같이 가요.